운명인가 시실리아 퀸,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퀸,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Sunday afternoon. 네!
너도 가만 보면 정상 아니야.
네, 오늘 드디어 저희들의 만두 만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고기 만두 아니고요, 김치 만두 아니고요, 네, 라자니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자, 만두 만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내가 창피해서
너 원래 이런 아이야?
뭔가 호승이가 잠깐 왔다 간 느낌이긴 한데, 자, 아무튼 자, 여러분들 저희들의 공연 중간중간에 있었던 만두 만두 기억나시죠? 자, 한쪽 손을 앞으로 내미시고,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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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기왕이면 카메라 이렇게 들고 계시니까, 네, 카메라 앞쪽에 살짝 손가락 끝에만 닿을 수 있게 구도를 쫙 해서 오늘 아주 역사적인, 오늘은 5월 29일 Sunday, 내일은 Monday, Monday가 Monday. 그러니까 나 센터 안 한다 그랬잖아. <laughs> 자, 아무튼 네, 아무튼 자, 만두 만두 같이 따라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반짝반짝 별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이 광경을 여러분들 같이 보셔야 되는데.
2층도.
네. 아, 2층도 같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갈까요? 가자! 1, 2, 3, go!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w we carry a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자, 그 시간이 왔습니다. 자, 카메라 앞에 손가락 끝에만 살짝 걸리게. 자, 준비되시죠? 1, 2, 3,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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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예, 자, 한 번 더 해줍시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네.
감성 쥐치가 부릅니다.
성현아, 구경.
일로 Mio Dio!
아, 오케이. 감성 치치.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aliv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angel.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Sonny boy 나의 형제.
그렇게 불렀지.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네, 아쉬우니까 만두 이행시 갈까요? 자, 만.
만만 아니야?
두.
둘이 다 덤벼.
<laughs>
오. 만. 아, 저번에 뭐 있었는데 그거? 이게 법칙이 있어요.
무슨 법칙?
무슨 법칙?
다미 형이 알려준 거예요.
없는 사람 얘기하지 말고 만.
오케이.
시간 끌지 마.
만. <laughs> 오케이.
다미 형은 이 다음에 얘기하면 돼. 자, 만.
만.
<clears throat> 만두를 먹는 소리.
아니야. 오케이. 만두를 먹는 손이.
소리.
소리?
만두를 먹는 소리.
아, 만두를 먹는 사운드. 자, 두.
두. 어떡할 건데 이 분위기.
빨리 가자.
자, 너는 두만 해. 두만. 두.
두물머리에서.
오, 만두 먹었다고?
아, 앞에 좋아하는
만.
만두를 먹었다.
왜 시작한 거야?
셋, 넷, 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